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남윤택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기존에 우리가 알아봤었던 어, 그 종목인데 어, 오늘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어떤 중요한 공시가 하나 나와서 이 뉴스 때문에 오늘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주목을 좀 받고 있는데, 분명히 내일 장이 시작하자마자 어, 시간의 상한가 못지않은 주가의 흐름이 기대가 되는 내용인데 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공시가 뜬 내용을 한번 보면, 자, 여기 제목이 플랫폼 기술평가 계약 체결이라고 이제 계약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계약 상대방이 미국 일라이 릴리고요. 그리고 계약 기간은 어, 시월 칠일부터 평가 종료 시까지 약 십사 개월까지의 계약 기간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계약 체결일은 바로 오늘이죠. 시월 칠일. 어, 계약 내용을 보면 펩트론 스마트 데포 플랫폼 기술을 일라이릴리가 보유한 펩타이드 약물들에 적용하는 공동 연구를 위해 펩트론은 일라이릴리에게 비독점 라이센스를 부여하며 어, 이는 전 세계 대상으로 서브 라이선스 권리가 포함된 완전 지불된 로열티가 없는, 예, 로열티가 없다라고 합니다. 제한된 라이선스고 내부 연구 개발 목적 및 펩트론과의 후속 상업 라이선스 계약을 위한 목적으로 한정된다. 계약 금액은 비공개다라고 했는데 어, 이 지금 이 공시가 나왔다라는 거는 계약 금액이 비공개이긴 하지만 어, 공시의 의무가 있는 어, 기준이 최근 매출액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어, 계약이 발생하면 공시를 하게끔 내용이 나와 있죠. 최근 매출액이 삼십억 원대이기 때문에 삼십억 원의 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이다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계약은 삼억 원 이상 되는 규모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뉴스를 한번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자, 오늘 오후 다섯 시 오십칠 분에 나온 뉴스인데 어, 미국 일라이릴리와 기술평가 계약 소식에 시간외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 종가는 오만 이백 원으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시간외 거래에서 오만 오천이백 원까지 어, 지금 급등을 한 상태에서 어, 주식시장이 마감이 되었고요. 자, 펩트론이 이제 주력으로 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비만 치료제 그 약물을 반감기를 늘려주는 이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펩타이드 약물이 대표적인데 어, 이것은 반감기가 짧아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자주 주사를 해야 되는데 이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 기술을 활용을 하면 어, 육 개월당 일 회까지 이 지속 시간을 늘려주는 어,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 기술이죠. 일라이릴리가 개발한 대표적인 약품이 어, 이제 젭바운드 마운자로고요. 그리고 노보노디스크가 개발한 이제 비만 치료제 약 이름이 위고비죠. 삭센다, 오젬픽 이런 것들을 이제 노보노디스크에서 만들고, 경쟁사인 어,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젭바운드, 마운자로를 이제 대표적으로 만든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약물이 일주일에 일 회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비해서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를 활용을 하면 주 일 회가 아니라 육 개월 뭐 내지는 삼 개월에 일 회만 맞으면 될 수 있게끔 어, 이 반감기를 늘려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펩트론의 기술이죠. 그래서 어, 기존의 이제 일라이릴리뿐만이 아니라 노보노디스크도 펩트론의 기술을 계속 어, 관심을 갖고 어, 물질 이전 계약까지 진행되었다라는 내용들을 어, 우리가 이전에도 그런 내용들은 어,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그것과 관련된 내용들을 올해 구월에 뉴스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펩트론 주가 급등했다. 구월 십일일 뉴스예요. 자, 위고비. 자, 이거는 지금 뉴스에 나온 일라이릴리의 제품이 아니죠. 이건 덴마크의 경쟁사인 노보노디스크의 이제 위고비를 얘기를 하는 건데, 어, 구월 기사이기 때문에 시월에 한국에 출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어, 텀 시트를 수령을 했다라는 이제 그 내용의 뉴스가 기존에서도 계속 나왔죠. 펩트론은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 미국 샌디에고에서 열린 당뇨병학회 에이디에이에서 빅파마로부터 개발 중인 당뇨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에 대한 기술 추출 계약의 텀 시트를 수령했다라고 게재한 바 있다. 통상 기술 수출은 처음에 비밀 유지 계약을 지나서 물질 이전 계약 그리고 텀 시트 수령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계약 체결로 이어지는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서 텀 시트를 수령을 했다라고 지금 뉴스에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남은 건 계약 체결만 남은 상태였죠. 근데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이 위고비 관련된 어, 이 텀 시트는 파이프라인 피티 사공삼입니다. 어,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 중에 특히 비만 치료제 관련된 파이프라인이 피티 사공삼이고요. 그리고 피티 사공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피티 사공삼에 대한 내용의 텀 시트 내용이었고요. 자, 이것은 노보노디스크의 어, 유사 펩타이드 계열 당뇨 비만 치료제 위고비에 관련된 내용이죠. 자, 근데 지금 공시에 나와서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했던 거는 자, 이 피티 사공삼이 아니고요. 피티 사공사입니다. 사공삼은 어, 세마글루타이드를 활용해서 비만 치료제를 만드는 이제 노보노디스크 관련된 파이프라인이고요. 일라이 릴리 쪽으로 들어가는 어, 이제 터제파타이드를 활용한 비만 치료제 쪽 파이프라인은 피티 사공사인데요. 지금 공시가 나온 거는 사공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기존의 뉴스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뉴스가 바로 피티 사공사 관련된 공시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에 보면 뭐 로열티를 지불하지 않는 조건이고 십사 개월간의 계약 기간을 갖고 있는 어, 평가 계약 체결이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비만 치료 그 물질은 어, 일라이 릴리에서 제공을 합니다. 일라이 릴리의 이 젭바운드를 스마트 데포 기술을 활용을 하게 되면 주 일 회가 아니라 육 개월에 한번 맞아도 되는 치료제가 탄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검증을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어, 이 평가 기술 계약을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십사 개월 이내에 어떤 유의미한 결과가 나와주고 그 결과에 따른 본 계약이 아마 체결이 될 겁니다. 이제 그게 핵심적인 어, 중요한 이제 계약이 될 텐데, 사실 이 단계까지 왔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현실 가능성이 있는 단계까지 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라이릴리가 우리가 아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큰 기업이고요. 미국에서도 시총순위 십 위 안에 드는 굉장히 큰 규모의 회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비만 치료제 시장 안에서도 어, 이 젭바운드 하나의 매출만으로도 몇십조 원의 매출이 이 약 하나에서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의 시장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 기술평가 계약만 봤을 때도 우리에게 많은 기대감들을 주는 계약이다라고 볼 수 있었고요. 이 단계까지도 오지 못한 기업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근거가 있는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펩트론이 어, 이 유상증자를 자신있게 진행을 했었던 거고요. 유상증자의 주된 목적은 어, 펩타이드 기반 약효 지속성 의약품 생산 목적의 신공장을 설립을 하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매출이 백억 원도 찍히지 않은 회사에서 이 천이백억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을 유상증자를 추진을 하면서 공장을 설립할 계획을 갖는다라는 거는 어, 이러한 내용이 없이는 사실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유상증자를 진행을 할 때만 해도 이러한 계약 내용이 공개가 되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이런 것들이 이미 사전에 예고가 돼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유추했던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어, 이제는 좀 불안해하는 주주들이 어느 정도 좀 확신에 가까운 어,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만 원대에서도 몇 번의 어, 하락과 확인을 계속 반복해왔던 흐름이었는데 이제는 이 오만 원대가 기회였다는 것들을 누구나 다 느낄 수 있는 흐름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점에 왔습니다. 내일 주가가 시작이 되면 최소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만 오천 원에서 어 이제 시작을 해서 갭으로 뜬 상태에서 아마 상한가까지도 갈 수 있는 정도의 계약 내용인데, 이게 뭐 풀리지 않고 계속 올라갈지 아니면 몇 번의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등락을 오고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라이릴리라고 하는 이런 대형 제약사에서 어, 이 정도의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거는 분명히 어, 펩트론이 갖고 있는 이 스마트 데포 기술에 대해서 어, 충분히 기술력을 입증하지 않고서는 어, 이런 계약이 나올 수가 없는 거고요. 삼억이 됐든 삼십억이 됐든 우리가 계약 규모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삼억 이상이라고 우리가 추정을 하는 건데, 자, 이 계약 금액 자체만으로도 나중에 만약에 이게 계약이 뻐그러지더라도 어, 베트날 필요가 없는 확정적인 수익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계약 내용은 호재임은 분명하고요.
이게 나중에 확실하게 이제 정말 젭바운드의 장기지속형 치료제로 스마트 데포가 활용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이 value보다 훨씬 더 큰 value를 받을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지금 로열티가 없는 제한된 라이선스라고 하고요. 전 세계 대상으로 서브 라이선스 권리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피티 사공사 쪽으로 해서 젭바운드만 포함이 되는 내용이지만 피티 사공삼도 있죠. 이미 term sheet를 수령을 했기 때문에 이 사공삼 쪽으로도 얼마든지 이런 비슷한 사업 내용으로 어, 노보노디스크와의 계약이 또 체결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뭐 이게 진짜 본격적인 계약으로 들어갔을 때 어떤 내용으로 확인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쪽 회사와 손을 잡더라도 펩트론 입장에서는 유리한 고지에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계속 어, 인벤티지랩도 그렇고 펩트론도 그렇고요. 라파스도 이 비만 치료제 관련 시장 안에서 여러 가지 좀 진폭은 있었지만 이제 펩트론이 가장 먼저 어, 이 부분에서 뭔가 확인된 결과를 가지고 어, 유의미한 좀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많은 주주분들이 기존에 어, 좀 겪어오셨던 어, 이런 하락에 대해서 좀 보상받을 수 있는 시점이 이제 좀 도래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내일 흐름을 한번 보면 어, 우리가 지금 유추하는 결과들이 어떻게 갈 것인가 분명하게 좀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분명히 내일 갭으로 떠서 상승을 할 건 분명하고요. 어, 이 오만 원대는 펩트론을 장기적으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분명히 좀 기회 가격대였다라고 좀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점이고, 자, 이제 시월 팔일 내일이 이제 펩트론 유상증자의 권리락일인데 지금 보시면 기준가가 사만 팔천육백오십 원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가 대비 이제 할인된 금액으로 유상증자 발행가액이 결정이 됐죠. 지금 얼마에 결정이 됐는가 보시면 유상증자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삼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어, 유상증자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신 겁니다. 이제 권리락일 이전까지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자, 요 삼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대해서 어, 이제 유상증자에 해당되는 신주 발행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부여가 되시겠죠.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안내 받으셔서 유증 참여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알기로 한 십이월쯤에 이제 상장일로 알고 있는데 그때가 되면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받으신 유증 금액이 어, 상당히 좀 매력적인 금액으로 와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비만 치료 시장이 어, 이미 많이 올라간 종목들도 상당히 많기는 하지만 아, 지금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어, 이제 시월 달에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비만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이쪽 비만 치료제 시장이 더욱더 저는 확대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펩트론이 어, 거기에 가장 유의미한 결과를 오늘 좀 보여줬다라고 보고, 비슷한 사업을 하는 인벤티지랩도 계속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분명히 이런 장기지속형 치료에 대해서 글로벌 제약사들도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해 줬기 때문에 동일한 사업을 하고 있는 인벤티지랩도 어, 이런 수혜를 같이 좀 누릴 수 있는 어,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펩트론을 보유하지 못하신 분들은 비슷한 사업을 하는 인벤티지랩을 좀 주목해 보셔도 좋은 시점일 것 같고요. 인벤티지랩도 오늘 이 점 구팔 퍼센트 시외 가격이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들이 이미 반영이 되고 있는 시점이다. 인벤티지랩 관련된 어떤 기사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펩트론의 이 계약 내용이 분명히 동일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인벤티지랩 쪽에서도 저는 어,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일 흐름을 한번 다시 보고요. 어, 제가 내일 흐름을 토대로 다시 투자 대응 전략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계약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좀 발빠르게 좀 전해드리고 어, 내일 또 시장을 통해서 펩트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지 비만 치료제 그리고 바이오 종목 관련해서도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주식 수익은 십 배, 그리고 주식은 참 쉽게 되실 수 있도록 저 텐선비남윤택이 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투자 가이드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제가 내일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